아, 얘들아 안녕. 할아버지야. 아, 오늘도 우리 어, 날기새 스쿨 어, 찾아와줘서 고맙다. 에, 오늘은 시편 백십구 편 사 절에서 팔 절 할아버지가 읽을게. 어, 주께서 주의 법도로 명하사 우리로 근실이 지키게 하셨나이다. 내 길을 굳이 정하사 주의 율례를 지키게 하소서. 내가 주의 모든 계명에 주의할 때에는 부끄럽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주의 의로운 판단을 배울 때에는 정직한 마음으로 주께 감사하리이다. 내가 주의 율례를 지키오리니 나를 아주 버리지 마옵소서. 할아버지가 구십일 년도에 처음 중국을 이렇게 가봤어. 그때 중국이 막 개발되기 시작했을 때야. 도로도 뭐 육 차선, 팔 차선 이렇게 큰 길들이 뚫리고 높은 건물들도 좀 올라가기 시작하고 그럴 때 중국을 갔었어. 근데 길이 얼마나 넓은지 몰라. 근데 차도 뭐 그렇게 많지 않은 때지. 그런데도 어, 이제 할아버지가 타고 가는 차가 속도를 뭐 한 삼, 사십 킬로미터 그 정도밖에 내지를 못하는 거야. 어, 그 육 차선, 팔 차선 이러면 뭐 백 킬로미터, 백이십 킬로미터 달려도 되는 거리인데 그렇게 다니지를 못했어. 이유가 뭔가 하면 그냥 그 길에 자전거도 막 다니고 사람도 막 걸어 다니고 또 우마차도 막 다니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질서가 잘 잡히질 않았어. 그러니까 차가 속도를 낼 수 없는 거야. 그걸 보고 할아버지가 참 답답하게 느꼈어. 저렇게 많은 돈을 들여가지고 길을 뚫었는데 차가 백 킬로미터도 달릴 수 있는, 팔십 킬로미터도 달릴 수 있는 그 길을 삼십 킬로미터로 다니면 그 흐름이 나빠져서 그게 사실은 경제에 아주 나쁜 거거든. 많은 손해를 보는 거거든. 그런데 그때 할아버지가 또 영국도 갈 기회가 있었어. 영국을 가니까 옛날 도시잖아. 오래된부터. 그래서 길도 옛날 길이 많더라. 그래서 중국처럼 뭐, 어, 육 차선, 팔 차선 이런 것보다 어떤 데는 일 차선밖에 없는 그런 이제 소로들이 많아. 그런데 거긴 또 신호등도 없어. 신호등도 없는데 차가 물 흐르듯이 흐르는 거야. 거기 이제 가면 사거리에 신호등 대신 이렇게 둥그렇게 원 해놓은 거 있잖아. 라운드어바웃이라 그러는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어, 무슨 법칙이 있는가 하면 할아버지가 잘 기억이 안 나오는데 왼쪽에 있는 차가 먼저 주행하는 거야. 이렇게 어, 이쪽에서 오는 차, 또 이쪽에서 오는 차가 있을 때 법칙이 뭔가 하면 왼쪽에서 온 차가 먼저 가는 거로 돼 있거든.
그런데 영국 사람들은 그거를 다 지키더라. 그걸 지키지 않으면 네가 먼저 갈래 내가 먼저 갈래 하다가 멈칫 멈칫 해야 되고 서야 되는데, 그 왼쪽에 있는 차가 먼저 간다는 걸 다 지키니까 어, 이 왼쪽에 있는 사람은 그냥 머뭇거리지 않고 쭉 가고, 그러니까 차가 물 흐르듯이 흐르는 거야. 길은 좁은데 속도는 그때 중국보다 더 빠르더라. 그때 할아버지가 뭘 깨달았는가 하면, 아, 법을 지키는 것이 이익이구나 하는 걸 알게 되었어. 그냥 내 맘대로 내가 먼저 갈래 내가 먼저 갈래 그렇게 하면 길이 막혀서 도리어 전체적으로 큰 손해를 끼치는구나 하는 걸 할아버지가 배웠어. 아, 인생도 마찬가지야. 인생도 마찬가지야. 하나님이 처음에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모든 건 다 내가 따먹어도 좋지만 선악과를 따먹는, 음, 아, 선악을 알게 하는 이 나무는 따먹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셨어. 그런데 어, 그게 무슨 뜻인가 하면 내 마음대로 살지 말고 내가 먹어도 된다 하면 먹고 먹지 말아라 하면 먹지 말아라. 그러니까 법을 지키라는 거야. 하나님의 말씀이 법이었거든. 그런데 사탄이 와서 살살 꼬였어. 어, 왜 그 하나님 시키는 대로 사냐? 내 마음대로 살지. 먹고 싶으면 먹고 따고 싶으면 따고 내 인생의 주인은 너야. 하나님 보러 이래라 저래라 하게 하지 말어. 말씀은 무슨 말씀, 법은 무슨 법. 그냥 네가 막 가면 되지. 그걸 자유라고 생각했어. 그리고 내가 하나님이 되리라 이렇게 하는데 거기에 유혹에 빠졌잖아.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과 법을 거역하고 자기 마음대로 자기 욕심대로 막 살기 시작했어. 그랬더니 어떤 일이 일어나니? 그냥 큰 길에 신호등도 무시하고 자동차도 막 다니고 자전거도 막 다니고 제멋대로 다니니까 이 얽히잖아. 그래가지고 인생의 길이 막히게 되는 거야. 그렇게 되면 사람들이 절망하고 분노하고 싸우고 다투고 그래서 얼마나 세상이 망가지는지 몰라. 법을 지키면서 산다는 일이 어떤 때는 답답해 보여. 내 맘대로만 살고 왜 시키는 대로 살아야 돼? 그럴 수 있지만 그렇지 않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이 일이 더 경제적이고 더 성공적이고 더 속도도 빠르고 그렇게 되는 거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 우리 마태복음 십일 장에 있는 말씀이거든. 그런데 어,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 오면 내가 쉬게 해주시겠다고 해놓고는 엉뚱한 말씀을 하셔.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러셨어. 아니 수고하고 무거운데 짐을 벗겨주셔야지 거기다 멍에를 더 얹으시면 어떡하나. 그런데 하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 하면, 근데 내 멍에는 쉬워. 내 멍에는 매면 가볍고 벗으면 무거워. 이게 무슨 수수께끼 같지, 그치?
근데 그게 정말 그래. 하나님의 말씀은 멍에 같아. 좁은 길로 가는 것 같아. 무겁고 하기 싫어. 그냥 내 마음대로 막 살고 싶어. 그런데 그 멍에를 매면 가벼워져, 삶이. 그리고 속도도 빨라져. 그런데 그 멍에를 벗으면 우리는 점점 더 어려워지고 지 마음대로 살면 세상이 얽히고 막히고 답답해지고 어, 다투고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야. 그래서 할아버지가 그 처음에 책을 쓸 때 자유케 하는 멍에라는 제목으로 책을 썼었어. 멍에는 노예가 되는 거잖아. 그런데 하나님의 멍에는, 말씀은 마치 멍에같이 느껴지지만 그게 우리를 자유케 하는 멍에다. 매면 자유로워지고 벗으면 무거워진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면 빨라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고 지멋대로 살면 도리어 아무리 길이 넓어도 속도가 늦어진다. 이게 할아버지가 배운 인생의 교훈이야. 할아버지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게 쉽지만은 않아. 때로는 답답해. 그러나 내 마음대로 막 살고 싶은 마음도 있어. 근데 그렇게 되면 길이 막힌다고 할아버지는 생각해. 더뎌 보여도 하나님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요. 하나님의 식대로 살게요. 하나님의 법대로 살게요. 그렇게 될 때 우리의 삶이 열려지고 빨라지고 형통해지고 또 행복해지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법으로 삼고 그 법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렇게 사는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 다 되기를 바란다. 알았지? 할아버지가 한번 기도할게. 하나님, 그냥 내 맘대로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고 막대로 살면 잘 될 것 같고 남보다 빠를 것 같고 그러지만 그렇게 살면 자기만 그렇게 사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이 다 그렇게 살기 때문에 길이 막힙니다. 시속 팔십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도 달릴 수 있는 큰 길을 많은 돈을 들여 만들어 놓고도 시속 이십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도 못 내고 살아가는 그런 현상이 우리의 삶에도 나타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삶의 법을 삼고 내 마음대로 내 욕심대로 내 멋대로 막 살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요. 하나님의 신호등 잘 보고 살게요. 그렇게 해서 어, 형통하고 성공하고 승리하고 복받고 살아가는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 다 되게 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게 제일 빠르고 쉽고 좋아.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말씀은 처음에는 입구가 좁은 것 같아. 그래서 좁은 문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길로 들어가면 길이 점점 점점 넓어져. 그래서 나중에는 대로가 열리는 거야. 그런데 내 마음대로 살고 욕심대로 살면 길이 넓은 것 같아. 그런데 가면 갈수록 좁아져. 나중엔 막혀서 갈 수가 없게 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과 법을 고집하면서 하나님의 길대로 하나님의 법대로 살아서 잘 살고 승리하고 성공하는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 다 되기를 바란다. 알았지? 우리 내일 또 보자. 할아버지가 너희들 많이 사랑해. 안녕.